체내 수분 유지의 원리 다섯 가지. 일. 체액 균형 유지하기. 우리 몸의 약 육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는 물로 이루어져 있고 나트륨, 칼륨, 염소 같은 전해질이 삼투압을 조절해 물의 이동을 균형 있게 만듭니다. 나트륨 많으면 세포 밖으로 물이 이동되고 칼륨이 많으면 세포 안으로 물 유지합니다. 이. 뇌 갈증 중추 시상하부. 체내 수분이 줄면 혈액 농도가 진해져요. 삼투압이 올라가기 때문에 시상하부의 삼투 수용체가 이를 감지해 갈증을 느끼게 하고 물을 마시도록 유도합니다. 동시에 호르몬 분비를 조절해 수분 손실을 줄입니다. 삼. 항이뇨 호르몬 에이디에이치 작용. 뇌하수체 후엽에서 분비되는 에이디에이치 항이뇨 호르몬은 신장에서 소변을 농축시켜 물을 다시 혈액으로 재흡수하게 합니다. 수분 부족 시 에이디에이치가 상승, 소변량은 적어지고 소변색은 진해짐. 수분 충분 시 에이디에이치가 낮아지며 소변량이 많아지며 소변색은 옅어짐. 사. 신장 콩팥의 역할. 신장은 하루 수십 번 혈액을 걸러내며 불필요한 노폐물과 함께 물을 배출합니다. 동시에 필요한 물은 다시 흡수해 혈액량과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오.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시스템 알에이에이에스. 혈압이 낮아지거나 수분이 부족하면 신장에서 레닌을 분비해 일련의 반응으로 알도스테론 호르몬 분비합니다. 알도스테론은 나트륨과 물의 재흡수를 촉진해 체내 수분과 혈압을 유지합니다.